회사에서는 조심해야죠. 얼마나 조마조마한지 알아요?
안녕하세요. 드라마의 핵심만 쏙쏙 줍줍하는 드라마줍줍입니다.
사내연애 되게 좋은 것 같아.
아, 좋아 죽겠는 걸 어떡해요 그러면.
와, 우리 공 팀장님 드디어 소원 성취했습니다. 10회 화제 속 키스 엔딩 이후 이제 숨기지도 않고 비밀 연애를 시작하며 연인 모드에 돌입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몰래 손잡기, 팀장실에서 키스하려다 업무로 위장하기. 이 짜릿한 단짠 로맨스가 시청자의 광대 폭발을 불러일으키죠. 하지만 여러분, 방심하면 안 됩니다. 이 달콤함 뒤에는 역대급으로 악랄한 빌런의 계략이 숨어 있었습니다. 공지혜의 섬뜩한 선전포고와 함께 우리 다림이 시위대에게 불매 기저귀 폭탄을 맞는 충격적인 장면까지. 과연 이 커플, 공지혜의 파멸 시나리오를 뚫고 사내 연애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예고편에서 포착된 결정적 단서들부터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증거 1. 공지혁과 고다림, 아슬아슬 비밀 사내 연애의 시작.
사내연애 되게 좋은 것 같아.
아, 좋아 죽겠는 걸 어떡해요 그러면.
지혁은 행복감을 숨기지 못하고 출근길 엘리베이터 안에서 몰래 다림의 손을 잡습니다.
회사에서는 조심해야죠. 얼마나 조마조마한지 알아요?
다림은 불안해하지만 지혁은 금지된 스릴 자체를 즐기며 자신의 진심을 숨기지 않으려 합니다. 이는 지혁이 이제 다림과의 관계에 대해 그 어떤 사회적 시선도 신경 쓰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팀장실에서 키스하려다 팀원들이 들어오자 지혁은 1초 만에 냉정한 팀장으로 변신합니다. 다림을 향해 업무적으로 혼내는 척 연기하며 위기를 모면하는데 이 위장극 덕분에 팀원들은 다림에게 동정심을 느끼게 됩니다. 증거 2. 화재 사건 후폭풍과 마더 TF팀의 CS 좌천. 10회에서 유태영의 사주로 발생한 사진 전시회 화재는 다행히 인명피해 없이 마무리되었지만 마더 TF팀의 캠페인 성과를 훼손하는 치명타가 되었습니다.
마더 TF팀을 CS팀으로 업무 지원 보내는 건 어떨까요? 팀을 아주 없애버려야지.
공지혜는 이 악화된 평가를 명분 삼아 지혁의 팔다리를 자르려 합니다. CS 업무는 감정 소모가 극심한 곳입니다. CS팀으로 발령받은 고다림과 팀원들은 힘든 시간을 보냅니다. 특히 이고은은 고객과의 안 좋은 통화 후 옥상에서 눈물을 훔치는데 이는 지혜의 계략이 팀원들의 멘탈을 얼마나 붕괴시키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때 강경민이 옥상에 우연히 나타나 이고은을 위로합니다. 팀의 위기 속에서 새로운 서브 커플의 로맨스가 피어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증거 3. 공지혜의 닭뼈 기저귀 공작과 다림의 누명. 맘카페의 기저귀에서 닭뼈 나왔는데 고객센터가 무시한 녹음 파일 공개라는 글이 올라오며 내추럴 베베를 향한 대규모 불매 시위가 회사 앞에서 벌어집니다. 이는 지혜 측의 고의적인 상품 훼손 및 여론 조작이 확실합니다.
여러분, 이러지 마세요. 정말 오해십니다.
다림이 시위대 앞에 나서자 시위대는 손에 든 불매 기저귀를 다림에게 던지며 공격합니다.
뭐가 오해인데? 그럼 당신이 그 미친.
맞네, 이 목소리.
시위하는 사람들은 다림을 녹음 파일 속 고객을 조롱한 직원으로 몰아갑니다. 이 모든 참상을 공지혜가 지켜보고 있음이 포착되었습니다.
회사 망신시키는 사고뭉치가 불륜 상대면 공지혁 보내버릴 수 있지 않겠어?
공지혜는 이 사건을 공지혁 제거의 최종 카드로 사용할 것입니다. 이 증거들을 바탕으로 드라마 줍줍만의 소름 돋는 줍줍 뇌피셜 들어갑니다. 뇌피셜 1. 공지혜의 파멸 시나리오와 공지혁의 즉각 대응. 공지혜는 전시회 방화 후폭풍을 이용해 마더 TF팀을 CS팀으로 좌천시키고 닭뼈 기저귀 사건을 조작해 회사 신뢰도를 파괴한 뒤 고다림에게 조롱녀 및 불륜녀 프레임을 씌워 공지혁에게 결정적인 타격을 입히는 one step two step 3 out의 치밀한 계획을 가동했습니다. 시위대에게 수모를 당하고 돌아온 다림과 팀원들을 본 공지혁의 눈빛은 레이저 그 자체였습니다. 이 분노는 단순히 조직을 지키려는 것을 넘어 내 여자를 건드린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는 연인으로서의 강한 복수심입니다. 지혁은 즉시 공식 절차를 포기하고 비공식적인 반격을 준비할 것입니다. 뇌피셜 2. 유태영과 공지혜 연합의 블랙 컴플레인 공작. 유태영은 전시회 화재 사건은 본인이 했다고 자백하며 자신이 공지혜의 사업 목표를 실현해줄 능력자임을 증명했습니다. 공지혜는 고민 끝에 이 범죄자의 손을 잡고 공지혁을 제거할 계획을 합니다. 유태영은 사람을 고용하여 내추럴베베 CS의 기저귀에 닭뼈가 나왔다고 컴플레인을 걸도록 지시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실수처럼 보이게 하면서도 유아용품 기업의 생명인 위생 신뢰도를 단번에 무너뜨리는 가장 치명적인 악성 공작입니다. CS 지원 업무 중이던 이고은이 이 블랙 컴플레인 전화를 받았습니다. 이고은은 공작자의 고의적인 유도와 자극으로 인해 감정적으로 대응했거나 혹은 당황하여 매뉴얼대로 응대하지 못하는 실수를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모든 대화는 녹취되었습니다. 맘카페에 올라온 파일은 이고은의 실수 발언이나 냉담한 응대 부분, 그리고 컴플레인 고용인의 과장된 피해 호소 부분을 교묘하게 편집하고 짜깁기한 것입니다. 이로써 고객을 조롱하는 내추럴베베 직원이라는 완벽한 누명이 씌워집니다. 뇌피셜 3. 첩보 로맨스, 야간서고 잠입. 예고편 마지막, 어두운 밤 다림과 공지혁이 경비원을 피해 회사 서고에 몰래 침입합니다. 이들의 목표는 닭뼈 기저귀 공작의 핵심 증거인 CS팀 통화 녹음 파일의 원본이나 마종구 팀장의 접속 및 조작 로그 기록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녹음 파일을 조작한 흔적을 찾아야만 다림의 누명을 벗길 수 있습니다. 인기척에 서로를 껴안고 숨는 모습은 긴장감 속에서 두 사람의 사랑이 더욱 깊어짐을 보여줍니다.
괜찮아. 이제 혼자 아니니까. 옆에 내가 늘 있을 거니까. 앞으로 쭉.
다림의 대사는 해고 위기 속에서도 지혁에게 변치 않는 신뢰와 사랑을 보여줍니다. 이 위기를 함께 극복함으로써 두 사람은 로맨스 커플을 넘어 어떤 역경도 함께 헤쳐나갈 운명 공동체로 거듭날 것입니다.
뇌피셜 4. CS팀 좌천은 고난 극복의 발판이자 전화위복의 씨앗. 공지혜는 마더 TF팀을 CS팀으로 보내 팀원들의 멘탈을 붕괴시키고 팀을 해체시키려 했지만 이는 오히려 독이 든 성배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악의 감정 노동 환경은 팀원들을 좌절시키기보다 외부의 억압에 맞서 팀원들 간의 유대감과 결속력을 극한으로 끌어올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고다림과 TF팀 멤버들은 CS팀에서 닭뼈 기저귀 사건의 피해를 입은 고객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직접 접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서류나 녹음 파일만 보는 것이 아니라 공작의 구체적인 약점과 피해자들의 심리를 파악하는 현장 전문가로 거듭나게 합니다. 이들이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고 해결책을 제시하여 CS팀의 성과를 역대급으로 높인다면 지혜의 해체 명분은 사라집니다. 뇌피셜 5. 이고은과 강경민의 서브 로맨스의 탄생. 11회 예고편에서 포착된 이고은과 강경민의 만남은 단순히 지나칠 수 없는 서브 로맨스이자 드라마 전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요소로 보입니다. 마더 TF팀이 CS팀으로 좌천된 후 이고은이 고객과의 안 좋은 전화로 힘들어하며 옥상에서 눈물을 훔칩니다. 강경민은 누나 셋을 둔 집안의 막둥이답게 섬세함과 눈치를 발휘하여 말로만 하는 위로가 아닌 진심 어린 공감을 제공하며 이고은의 마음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는 힘든 상황에 놓인 마더 TF팀 전체의 분위기를 밝게 만드는 사기 진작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11회는 꿀 떨어지는 비밀 사내 연애의 설렘과 동시에 공지혜의 악랄한 범죄 공작으로 불륜 스캔들과 녹취 조작 누명에 휘말린 다림의 위기, 그리고 그녀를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걸고 반격하는 공지혁의 폭풍 같은 순애보가 펼쳐질 회차입니다. 과연 지혁과 다림은 이 억울한 누명을 벗고 공식 커플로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닭뼈 던진 지혜, 사이다 참교육하자 응원하신다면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날카로운 추리를 댓글로 마음껏 줍줍해주세요. 드라마의 핵심만 줍줍하는 드라마 줍줍이었습니다. 다음 뇌피셜 분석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하고 우리 같이 공팀장님 사이다 반격 기다려요.